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와, 날이 하루하루가 다르게 시원해지고 있습니다. 에어컨은커녕 밤에 선풍기도 안 켜고 자는 그런 날이 많아졌어요. 어머, 언제 정말 정말 살기 좋은 날입니다. 이 꽃들도 좋아하죠. <laughs> 사람만 살기 좋은 게 아니고 하늘은 높고 또 밤맛도 좋아진다는 계절, 가을이 왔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남사에 있는 에르베 플라워에 왔어요. 이곳에서도 이제 또 가을꽃으로 이제 자꾸 이제 이게 교체가 되죠. 그래도 뭐 한꺼번에 왕창 가을꽃이 다 들어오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자, 오늘은 이제 새로 들어온 아이들 얼굴도 좀 몇 보이네요. 그런 아이들 얼굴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화, 가을 하면 국화죠. <laughs> 국화는 뭐 예전부터 아직까지도 계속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아이가 국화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국화는 뭐 이 지구가 멸망할 때까지 국화는 이제 생존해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국화들 지금 이렇게 자주색 꽃으로 이렇게 예쁘게 꽃몽울들 잔뜩 달아주고 있네요. 이게 풀분의 크기는 한 17cm쯤 되는 그런 풀분이에요. 아이고, 이게 이렇게 이제 트레이에 이렇게 담겨져 있어가지고 <laughs> 윗모습은 잘 좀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어우, 무지하게 풍성합니다. 이 국화가 삽목이 굉장히 잘 되는 아이죠. 봄에 뭐 여러분들이 이제 가지치기 하셔가지고 이제 수형 정리하시면서 봄에 가지치기를 좀 해주셔야지 한 가지에서 겹가지가 나와가지고 더 풍성한 국화를 가을에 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봄에 좀 가지치기를 하셔서 흙에 꽂아 놓기만 해도 이 아이들은 잘 뿌리 내리고 삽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국화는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이에요. 여기 5,400원입니다. 5,400원이면 뭐 비싸지도 않고 아직도 좋아하시는 분들, 국화 좋아하시는 애호가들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국화는 인기가 항상 좋은 아이입니다. 자, 국화 5,400원씩 나왔어요. 페어리스타라고 하는 식물이죠. 이제 뭐 가을이라고 해도 가을 꽃들이 왕창 한꺼번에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여름부터 계속 이 페어리스타는 봄부터 있는 아이예요. 봄부터 계속 인기를 얻고 있는 아이. 물론 이제 다른 아이들보다 몸값은 약간 나갑니다. 다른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들 뭐 2,000원, 2,500원, 2,200원 할 때 이 아이는 4,500원이에요. 그래도 여전히 아름다운 아이입니다. 월동은 안 되죠. 야생화가 아니에요. <laughs> 월동은 안 됩니다. 자, 덴드롱도 뭐 삽목둥이들, 이 아이도 삽목 무지하게 잘 됩니다. 이렇게 가격이 저렴해요. 2,200원입니다. 삽목해서 이 아이도 봄에, 물론 이제 요즘에 삽목을 하셔도 됩니다. 요즘에 뭐 여름 지나고 나니까 이 가지가 뭐 이 줄기가 무척이나 많이 자랐을 거예요. 이제 월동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겨울에는 11월쯤 되면은 이제 안으로 들여 놓으셔야 하는데 밖에 있다가 그럴 때 이제 여기 가지를 좀 잘라가지고 수형 정리 좀 해주시고, 이 아이도 흙에 꽂아 놓으면 삽목 무척 잘 됩니다. 하지만 이제 봄처럼 그렇게 잘 되지는 않겠죠. 봄은 이제 모든 식물이 시작을 하는 계절이기 때문에 봄에는 잘 되지만, <laughs> 자, 덴드롱은 2,200원이고요. 또 여기 아이고 예뻐라. 시클라멘 봄에 한창 많이 보여드렸죠. 이 시클라멘이 원래는 겨울꽃으로 예전에는 그랬었어요. 이제 가을 되면서부터 나와가지고 겨울 봄까지 있었는데 요즘에는 사계절 이 시클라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시클라멘을 보여드릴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 그 프릴 시클라멘은 좀 귀해요. 잎이 이렇게 프릴, 꽃잎이 이렇게 프릴 모양으로 생긴 아이는 조금 귀합니다. 자, 색상 빨강색 이렇게 그라데이션 된 색상도 있고요. 분홍색 그라데이션, 요거는 자주색이네요. 흰색도 있고요. 색상은 참 여러 가지 색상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저면 관수 화분이에요. 이 시클라멘도 알뿌리 식물이기 때문에 저면 관수를 해주시는 게 좋죠. 5,400원입니다. 포트의 크기는 이제 13cm짜리 그쯤 됩니다. 그리고 샤프란 나왔습니다. 샤프란 제가 양지에서도 보여드렸어요. 또 월동 굉장히 잘합니다. 여기 여러 해살이라고 <laughs> 써있네요. 네, 월동 굉장히 잘하고, 월동하고 나오면서부터 이제 이 월동 구근 식물들은 월동하고 나오면은 그 구근에서 뭐 촉수가 굉장히 많이 올라와 주죠. 그러니까 번식이 무지하게 잘 돼요. 자, 샤프란 15cm짜리 불분에 들어있는 아이 5,000원입니다. 아유, 하얀색이에요. 요게 이제 보라 색상도 있는데 요 샤프란이 요즘에 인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하얀색만 남아 있고요. 카랑코에들 2,400원. 이 카랑코에도 기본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아유, 노란색, 하얀색. 저희 노란색 카랑코에 나이 먹은 아이, 그 아이는 이제 아직 꽃을 안 피워줬는데, 이제 단일 식물이기 때문에 이제 밤의 길이가 길어질 때, 그때 이제 꽃을 좀 단일 처리를 해주시면 더 좋고요. 까만 봉다리도 씌워 놓으시거나 밤에, 아예 밤에는 칠흑같이 어둡게 해줘야지 이 아이들이 꽃을 잘 피운다고 합니다. 카랑코에 가격 저렴하네요. 2,400원이에요. 자, 제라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꽃 모양만 봐도 아실 거예요. 화이트 링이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꽃이 바글바글 피워졌는데 원래 이 화이트 링이 이 잎 가장자리에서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화이트 링이라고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물론 여름 지나면서 저희 집에 있는 무슨 제라늄이더라, 밴쿠버 제라늄도 그게 무늬가 아름다운 아이인데 약간 처마 밑에다 뒀더니 그 무늬가 없어졌더라고요. 이 아이도 그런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조금 이제 찬바람 정말 제대로 불어오고 하면은 다시 그 무늬가 살아나요. 밴쿠버도 그렇고 이 아이도 이제 여기 링이 아마 들어갈 것 같기도 합니다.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아이고, 또 잘 모르고 얘기하면 혼나니까. 자, 요렇게 예쁜 꽃이에요. 자, 화이트링이 가격이 15,900원입니다. 요거는 18cm쯤 되는 그런 풀분에 들어있어요. 상당히 꽃도 겹꽃으로 그냥 바글바글 예쁘죠.
가격은 뭐 제라늄들이 뭐 이제 일반 국민 제라늄 빼놓고는 다 가격이 <laughs> 15,900원입니다. 예쁘다 꽃은. 보라색으로 아주 예쁜 꽃이에요. 꽃숨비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제가 이제 지난 영상, 지지난 영상에서 이제 보여드렸는데, 이게 월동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이 아이가 이제 지금부터 계속 나와요. 그리고 또 이 월동한 요즘에는 이웃님들이 월동하는 야생화들을 굉장히 많이 좋아하세요. 그래서 인기가 좋아가지고 계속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아유, 보라색 꽃. 이런 건 이제 꽃몽울이죠. 꽃몽울. 이거 저기 막 이거 뭐라 그러지? 좁쌀처럼 꽃몽울이 붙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보라색 꽃을 피우는 거예요. 꽃숨비는 가격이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 4,500원. 난타나도 15cm짜리 풀분에 있는 아이가 있고요. 난타나도 월동은 안 되는 꽃입니다. 이거 저기 집안으로 들여놓으셔야 돼요. 가을 되면 15cm짜리 풀분에 4,500원씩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게 꽃이 피다가 지고 나면 이렇게 열매가 달립니다. 여러분들 요거 열매를 따주세요. 열매를 이렇게 이렇게 똑똑 따주시면 이 열매를 맺기 위해서 이 아이가 에너지를 다 쓰기 때문에 다른 꽃을 피우는데 좀 늦게 걸립니다. 하지만 요 열매를 이렇게 똑똑 다 따주시면 이제 여기 준비하고 있는 요런 몽울들이 얼렁얼렁 꽃을 피우게 되죠. 이제 쓸데없이 영양을 빨아먹는 열매보다 요런 쪽으로 에너지가 가기 때문에 꽃을 그래서 계속 더 오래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풍성하게. 자, 그리고 요거 덴마크 무궁화네요. 덴마크 무궁화가 요거는 노랑색이에요. 노랑색. 아이고 예쁘다. <laughs> 18cm짜리 풀분에 들었습니다. 10,800원이네요. 이제 덴마크 무궁화가 또 요즘에 이제 화원마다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18cm짜리 10,800원입니다. 그리고 부겐베리아, 이거는 이제 중품이에요. 아주 대품은 아니지만 이거 20cm짜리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18,000원씩이에요. 부겐베리아는 언제 봐도 사랑스러운 꽃이죠. 습자지 마냥. <laughs> 이렇게 잎이 아름다운 아이가 있죠. 잎은 이제 이렇게 생긴 모양을 보면 꼭 이게 아카시아를 닮았어요. 그런데 이름이 이제 소코라코라고 하는 아이죠. 소코라코 45,000원씩입니다. 이게 이렇게 행잉분에 들어져 있어요. 이렇게 지지대도 세워져서 원형으로. 야, 이것도 예쁜데 이것도 원래 예전부터 저도 이 아이들 눈도장을 찍어놨는데 몸값이 좀 비쌉니다. 그래가지고 아직도 못 데려가고 있어요. 45,000원. 그런데 이런 좀 귀한 아이들은 몸값이 떨어지지를 않습니다. 네, 아니다. 45,000원 가격 적혀 있는데, 아우, 죄송해요. 이렇게 보니까 세일하시네요. 34,900원에 세일하십니다. 오, 10,000원이 저렴해졌어요. 와, 데려가실 분들은 요럴 때 얼른 오셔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롱나무라고 하는 아이, 목백일홍. 요즘에 목백일홍들 꽃들 한창 많이 피워줍니다. 9,200원이네요. 이건 이제 한 18, 19cm쯤 되는 이런 풀분입니다. 직경. 와, 이거 목백일홍 진짜 여기 매력 있어요. 이제 작년 겨울에 저는 이제 이 목백일홍, 이 배롱나무를 두 아이를 작년 겨울에 보냈습니다. 월동을 잘하는데 요 두 아이가 있었는데 두 아이가 가고 자엽백일홍, 이제 여러분들께 제가 많이 소개를 해드렸어요. 이파리가 이제 자색, 아주 진한 자색으로 된 아이는 그래도 살아남아서 지금 꽃을 피우고 있어요. 어떻게 똑같은 환경에서 똑같이 키웠는데도 이 백일홍은 먼저 번에 작년 겨울에 너무 추웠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목백일홍은 가고 자엽 배롱나무만 살고 있습니다. 자, 목백일홍 요 아이 참 건강한 아이예요. 뭐 올해는 뭐 그렇게 춥지 않겠죠. 자, 9,200원씩 판매됩니다. 자, 그리고 요 아이가 자엽 아카시아라고 하는 아이예요. 요 아이도 몸값이 좀 있는 아이인데, 7,200원. 아, 가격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잎이 여기 사진에 보시듯이 잎 색상이 자엽 자색으로 바뀌나 봐요. 이제 밖에서 키우시면. 아, 여기 지금 월동을 하는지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네요. 아예 공부를 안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이게 그 전에 굉장히 몸값이 비쌌던 아이예요. 그런데 이 아이는 이제 몸값이 많이 좀 저렴해졌습니다. 7,200원씩 나왔고요. 이거는 동백, <laughs> 블랙로즈라고 하는 동백인데 5,400원이에요. 이거 9cm짜리 포트입니다. 아마 삽목을 하셨나 봐요. 근데 어머, 꽃몽을 다니는 거 보세요. 동백꽃이 저기 한 2월 말 3월 이렇게 되면 꽃을 피우죠. 근데 지금 이렇게 꽃몽을 잔뜩 다른 아이는 밖에서 월동을 지금 아직 어리기 때문에 밖에서 월동을 하면 안 될 것 같네요. 제 생각에는 올 겨울을 집 안에서, 지금은 이제 밖에 두셨다가 겨울에는 안으로 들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아이라서 꽃몽을 달고 있는 아이는 월동은 좀 그렇고요. 그래가지고 겨울을 집 안에서 나시고 봄에 일찌감치 한 2월쯤 그때쯤 돼서 밖으로 내놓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동백은 얼마일까요? 5,400원입니다. 아, 저도 이 개인적으로 동백을 하나 키우고 싶어요. 근데 아유, 공간이 여의치가 않아가지고 이제 크게 나무로 자라는 아이라서 여의치가 않아서 지금 망설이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가 누군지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스테파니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이 스테파니를 이 에르베에서 보여드렸어요. 요거는 이제 요걸 괴근이라고 하죠. 구근이 아니고 흙 속에 묻혀있는 구근이 아니고 요거는 괴근이라고 합니다. 감자 모양의 괴근에서 이렇게 잎을 아름답게, 예쁘다. <laughs> 스테파니. 요 이제 가격이 좀 있어요. 이렇게 희귀식물들은 가격이 좀 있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27,000원입니다. 제 생각에는 3만 원이 넘을 걸로 생각을 했더니 이 27,000원이네. 아, 요 아이 정말 데려가고 싶은데. <laughs> 27,000원. 아, 정말 예뻐요. 이게 이제 이게 지금 덩굴 식물입니다. 얘도 지금 덩굴 뻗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뭐 지지대, 원형 지지대 그런 걸 해주시던가 아니면은 뭐 자꾸 자꾸 가지치기를 하셔가지고 옆으로만 이렇게 동그랗게 수형을 잡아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모양 예쁘네요. 이렇게 이제 가지치기를 위에 이렇게 덩굴 뻗는 거를 자꾸 잘라주시면 옆으로만 이렇게 소복하게 이렇게 토피어리 형식이 되죠. 27,000원. 아, 27,000원이라도 또 마음이 갑니다. 아, 이 아이는 이제 덕구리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이것도 저기 인기가 좋은 아이네요. 7,200원씩입니다. 기본 포트에 들어있어요. 이것도 이제 이 스테파니와 같이 이렇게 위로 비근을 꺼내서 이렇게 관상을 하시는 그런 식물입니다. 요거는 야생화예요. 체리 세이지, 한잎 세이지, 한 화분에서 꽃이 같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요 사진은 한잎이네. 체리는 빨강색이에요. 지금 요 사진처럼 요 하얀 부분이 다 빨갛게 나오는 게 체리, 그리고 요렇게 하얗게 나오는 요거는 한잎이라고 하는데 한 화분에서 꽃이 같이 핍니다. 자, 요것도 이제 삽목 무지하게 잘 됩니다. 봄에 이제 꺾어서 꽂아 놓으시기만 해도 이렇게 다 커주는 아이예요. 자, 1,800원씩 판매합니다. 월동이 가능하죠. 밖에서 월동 존재감 없이 정말 월동을 합니다. 그래도 봄 되면은 쑥쑥 자라주고 요즘에 여름부터 이제 꽃을 피워주게 됩니다. 얼마였죠? 1,800원. 이렇게 이제 삽목 잘 되는 아이들은 가격이 저렴하죠. 자, 그리고 아이고, 마삭들 너무너무 이제 마삭의 계절이 또 오네요. 이거 황금 마삭. 마삭들은 가을에 이렇게 잎에 물이 들어야 예쁘죠. 황금색으로 물이 들어서 황금 마삭. 이 아이는 가격이 2,700원이에요. 기본 포트에. 자, 그리고 요거는 초설이에요. 아우, 초설도 예쁘죠. 초설 2,700원. 저는 전에 이렇게 황금 마삭하고 초설하고 이렇게 같이 합식을 해서 심었습니다. 자, 보세요. 같이 합식을 해놓으면 굉장히 아름다워요. 2,700원씩이니까 좀 화분에다가 합식을 해가지고 요것도 이제 키우시는 분의 취향에 따라서 위 이제 이렇게 덩쿨성이니까 이런 덩쿨을 자꾸 잘라주시면서 동그랗게 토피어리로 키우실 건지 아니면 원형 지지대를 세워가지고 이렇게 둘둘 감아서 키우실 건지 <laughs> 그건 이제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서 하시면 되겠어요. 어쨌든 저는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초설과 황금마삭 둘이 이렇게 같이 합식해 놓으면 너무너무 예뻐요. 자, 이제 꽃만 보시면 아시겠죠? 석화예요. 사막의 장미라고 하는 꽃. 자, 꽃도 이렇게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쁘지만 이 아이는 또 이렇게 아래에 밑둥 보는 재미가 또 쏠쏠하죠. <laughs> 저도 그래서 여기 올 때마다 여기 밑둥 구경하러 옵니다. 이 꽃도 참 예쁘고 요 아래 밑둥 요거 보는 재미가 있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보려고 왔어요. 자, 얘는 막 이렇게 <laughs> 꼬였어. 자, 별별 수형이 다 있습니다. <laughs> 별별 모양이 다 있어요. 자, 이렇게 이제 사막장미가 이게 이제 저기 가격이 좀 비싸요. 가격은 좀 비싸도 그래도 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인기가 참 많은 아이입니다. 이게 얼마지? 이게 여기 있다. 28,800원이에요. 이거 이제 풀분은 뭐 한 18cm쯤 되는데, 와, 이 굵기가 보세요. 제 하나 이것도 넘습니다. 이런 아이 하나 데려가시면은 실패 확률이 없죠. 이렇게 좀 나이 먹고 튼튼한 아이 데려가시면. 자, 28,800원이지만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석화입니다. 이쪽으로는 칼라디움들이 살고 있죠. 아우, 옹기종기. 스트로베리 스타. 아, 저는 이 아이가 참 예뻐요. 3,900원. 가격이 굉장히 많이 내렸네요. 3,900원이래요. 스트로베리. 야, 기본 포트. 뭐 저기 뭐 바이칼라 이런 아이들도 있고, 바이칼라 지금 가격이 바이칼라는 근데 10,800원이네. 어떻게 스트로베리가 제가 잘못 봤을까요? 13,000원, 3,900원 맞는데, 어머 웬일이지? 야, <laughs> 스트로베리 여러분들 이거 얼른 와서 데려가세요. 3,900원이랍니다. 아, 블랙벨벳 알로카시아도 있고, 이제 이거는 제가 영상마다 두 번인가 제가 올려드렸어요. 여기 오시면은 실컷 구경하시고 가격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에서 마쳐야 되겠어요. 아이고. <laughs> 시청해주신 이웃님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기로 할게요. 여러분들 이제 뭐 낮에만 덥지 밤에는 정말 시원합니다. 이제 살기 좋은 계절이에요. 여러분들도 건강 조심하시고 이제 가을에 저기 살 안 찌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 그죠? <laughs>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 이웃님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